여러분들 고인돌 루트 재미있게 보고 계십니까? 어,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저는 이제 기사도 많이 나갔고요. 뭐 책으로 엮어보자는 말도 있고 여러분들이 논문도 쓰자고 말을 하는데 아직까지 초보 수준이고요. 제가 이제 시도하는 것은 그동안 이제 고인돌 문화에 대한 우리나라의 뭐 여러 가지 석박사 논문이라든지 논문이 제법 나왔지만은도 세계의 고인돌하고 연결하는 그런 논문은 없습니다. 그 또 다른 문화권하고 연결되는 고리를 연구한 논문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초보 연구로서 일단은 전 세계 고인돌 루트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먼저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자료를 취합을 해가지고 이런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한국과 우리나라하고 이제 일본, 중국 이제 대륙, 중원 대륙을 보셨을 거고, 오늘은 그 밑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동남아시아, 베트남이라든지 말레이시아 이런 쪽에 이제 고인돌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그쪽의 문화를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팔 부 동남아시아 고인돌 로드인데요. 동남아시아 여러분들 지도 보시면 우리나라부터 해가 쭉 내려가지고 베트남, 말레이시아, 태국, 어때요? 인도네시아, 파푸뉴기니아, 오스트리아 이쪽 라인 이제 보면요. 자, 이쪽에 이제 고인돌 로드가 완, 관여, 과연 이제 마, 만들어져 있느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베트남 고인돌 보겠습니다. 베트남 고인돌은 이제 우리나라 학자들이 직접 오른쪽 그림 보시면 한겨레 신문에 등장하죠. 보면요. 동북아 지석묘 연구소에서 합동 답사팀이 가서 이제, 이제 베트남의 석선현에 가서 이제 이렇게 고인돌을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가시면 석선형 타일라이 마을 쪽에 가시면 이렇게 고인돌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옆에 이제 왼쪽 그림 보시면 어때요? 외국인이 직접 어때요? 거석 문화를 탐사하는 분이 직접 이제 또 베트남 여기 가가지고 석선현에 가가지고 그 고인돌을 측정해가지고 유튜브 올리는 겁니다. 이게 뭐냐? 이게 여러 고인돌이 지금도 돼 베트남 쪽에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베트남에서 고인돌을 관심을 가진다면 많은 고인돌을 찾아내겠죠. 하지만 고인돌에 관심을 가지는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그냥 거석 문화고 옛날에 뭐 이런 문화가 있었다 수준이지, 저게 우리 역사문화의 어느, 어느 연결고리에 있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고인돌을 연구하는 국가는 거의 없습니다. 많지 않고 보면요. 그 나라에 그냥 옛날 거석 문화로서의 그런 연구 결과밖에 없죠, 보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베트남도 이제 저 이제 빨간 지역 이제 그림 지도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저쪽 지역에 이제 여러분들 이런 고인돌이 존재하고 있고 보면요. 자, 이제 베트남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꼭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옛날에 뭐죠 보면요.
옛날에 바로 이제 우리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시기 때 뭐하고 연결되어 있습니까? 백제 영역하고 연결된 고리를, 고리가 뭐냐면 바로 베트남 쪽입니다. 일명 뭐냐면 바로 월나라, 월나라 남쪽이기 때문에 월남이라고 불렀죠. 월남, 베트남이고 저 월남이라고 부르는데 옛날에 그 나라는 어때요? 오나라, 월나라, 서씨가 등장하면서 와신상담, 그 다음에 오월 동주, 전쟁을 엄청나게 피 터지게 싸우잖아요. 그걸 오월 동주라든지 아니면 서로 원수를 갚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와신, 어? 장작우에서 자면서 어떻습니까? 자면서 자기 그거 원수를 갚기 위해서 자기 뜻을 꺾지 않은 거, 자꾸 챙기는 거, 상담, 담을 입에 먹으면서 어떻습니까? 그 써온 말 느끼면서 내 쓴맛을 느끼면서 원수를 갚아야 되겠다. 와신과 상담에 대한 이야기, 그죠? 그럼 서씨, 중국의 사 대 민요 중에 하나인 서씨가 등장하는 그 본무대가 바로 오나라 월나라의 전쟁입니다. 그 오나라 월나라의 밑에 부분하고 연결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월남입니다. 월남, 월남, 베트남입니다. 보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과거 이제 백제의 이제 뒤로 본다면 뭐냐? 백제 문화권이 바로 여기하고 연결되어 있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참고로 봐야 되겠죠. 왜? 백제의 이제 담노 제도, 담과 관련된 지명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 베트남 밑에까지 쭉 어때요? 연결되어 있고 보면요. 베트남 분, 분들은 아마 지금 우리나라 제일의 어떻습니까? 사동 국가입니다. 제일의, 한국의 제일의 사동 국가가 베트남이고, 그분들 뒤에는 뭐가 있다? 뭐가 있습니까? 몽고 반점이 있습니다. 몽고 반점. 그리고 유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한국의 문화권하고 대단히 흡사합니다. 흡사하고. 그 조상 공경하는 거는 한국은 저리 가랍니다. 한국은 지금도 돼요. 조상이 또 우상이다, 미신이라는 사람들 많잖아요. 베트남 가보시면 공산주의 국가죠. 공산주의 국가는 유물론이기 때문에 신을 인정 안 한다고 해야죠. 다 거짓말입니다. 베트남 직접 가보시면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보다 더 조상을 잘 모시고 제사를 모시고 지금도 무덤가에 어때요? 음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게 베트남입니다. 공산국가. 하지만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런 공산국가 아닙니다. 그죠? 그렇게 유교 문화가 완전히 바닥을 어떻습니까? 딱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무너집니다. 조상 공경에 대해서, 조상 제사를 모시는 거에 대해서는 어때요? 절대로 어때요? 한국보다 더 단단하게 잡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과 어떻습니까? 우리가 참 서로 과거에 대해서 총뿌리를 겨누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죠? 총뿌리를 겨누는 그 상처 때문에 지금도 그 상처가 어떻습니까? 아물지, 다 아물진 않았지만은 또 하지만 어떻습니까? 한국의 최고의 뭐죠 보면요, 사동 국가가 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뭐라느냐, 베트남은 치우천왕의 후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 묘족이 사는 지역 그 밑쪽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보면요. 그렇게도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 문화권에 대해서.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인돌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잠시나마 그 베트남 대해서 최고의 사동 국가인 베트남에 대해서 언급되는 부분을 제가 기억나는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이쪽 부분에서 고인돌 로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월사기라는 어? 여러분들 이 책 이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월나라에 어떻습니까? 쉽게 말하면 역사서를 담은 건데 보면요, 한문입니다. 이제 베트남 가서 이 책을 찾으려니까 지금 베트남 언어로 떼요 보면요, 번역이 돼가지고 우리가 지금은 잘 모르고 한문을 봐야 알 수 있죠 보면요. 원래 이제 원형적인 대월사기의 모습이고 보면요, 여기에 보면 베트남은 이제 쉽게 베트남을 만든, 쉽게 말하면 베트남 사람들은 누구의 후손이냐는 기록이 나오는데 바로 어떻습니까? 바로 우리나라 진주강씨의 시조, 진주강씨 시조, 그리고 농약과 농, 농업, 농, 농학이죠. 농업, 농업, 약학, 약, 그죠? 이런 거. 이 문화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신농씨입니다. 신농씨. 강씨성을 쓰게 되었죠. 왜? 강수에 살았기 때문에. 배달국 환웅 때 인물입니다. 배달국 환웅 때 인물이고, 그리고 이제 강수, 강수에 살았기 때문에 강씨성을 썼는데 보면요, 그 신농씨의 삼 세손인 대명의 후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역사에 보시면 어때요? 웅왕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우리나라 십팔 대 환웅천황처럼 십팔 대 손까지 어떻습니까? 약 이천 년 동안 왕국을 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주 우리하고 한국하고 어때요? 배달 신시문학과하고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전개 이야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베트남은 여러분들 생각나는 인물이 바로 어떻습니까? 우리 바로 박항서 감독이죠 보면요. 박항서 감독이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하고 우리 문화하고 연결되는 고리가 뭐냐면 바로 천손신화하고 어때요? 난생설화. 이걸 가지고 보신다면 어때요? 난생설화 부분이 이제 연결되는 고리가 밑에 부분 베트남 쪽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인물은 어디서 태어난다? 아래에서 태어났다. 바퀴것에 뭐, 뭐 돼요? 고주몽 전부 다 난이죠. 그렇다고 진짜 아래에서 태어나면 어찌 됩니까? 그 아버지가 새지, 그죠? 새기 때문에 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 동남아시아 쪽에 난생설화는 뭡니까 보면 새는 하늘을 존재, 나르는 존재잖아요. 하늘과 관련된 아주 고귀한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냐, 아래에서 태어났다고 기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아주 고귀한 천손을 상징할 때, 천손을 상징할 때 하나의 상징적 문화가 뭐냐면 난생입니다. 아래에서 태어났다는 거. 그리고 이쪽 위에 가시면 어때요? 저 위쪽은 뭐죠 보면요. 위쪽에 빨간 칠한 것은 뭐냐. 이게 그냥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냥 천손 문화. 이런 쪽의 문화가 이제 지배하는 건데, 우리하고 있던 흡사한 한국은 천손 신화하고 난생 신화가 같이 겹치는 지역입니다. 이 문화가 그대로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보시면 이제 옆에 그림에 보시면 그 간단하게 소개했지만 베트남 최초의 국가, 어? 그 왕국의 식구이라는 왕국에 어떻습니까? 세운 랑, 랑롱권이라는 분, 그분과 왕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반드시 등장하는 것이 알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알 이야기. 자, 그에 대한 언급을 정해놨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에 가보시면 뭐가 나오냐? 한국의 삼신문화를 진 것처럼 그대로 갔대요. 바로 삼신문화, 사, 세 분을 모시는 음식을 앞에 놔줘 보면 삼신문화가 그대로 존재하고 있고, 또 뭐가 나오냐? 바로 부엌에 가면 어떻습니까? 부엌에 터주신 조왕신을 모시는 문화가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한국처럼 어때요?
부엌신인 조왕신을 모시고 삼신을 모십니다. 여러분들 삼신 기억납니까? 지금은 생일상 happy birthday 하고 끝나죠. 과거 저희 어렸을 때까지 어때요? 나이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까지도 살아있었던 것이 뭐냐? 생일상은 전부 다 뭐였습니까? 케이크 아닙니다. 케이크. 케이크 아니고 보면요. 뭐죠 보면요. 밥 세 그릇, 국 세 그릇, 나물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삼신상을 반드시 차려가지고 후손들의 명을 빌었습니다. 누가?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들이. 그죠? 요게 원래 삼신문화인데 한국은 이제 싹 가버리고 어때요? 이 삼신문화의 고향 땅에서 삼신이 사라지고 케이크가 등장하면서 happy birthday가 돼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베트남은 뭐가? 터주신, 부엌신, 조왕신, 그리고 어때요? 지신인 삼신문화가 그대로 지금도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때요? 최고의 신을 옥황상제라 하죠. 보면요. 옥황대제. 한국과 똑같습니다. 이 뭐 옥황 상제 문화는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게, 자, 도산 안창호 선생도 어떻습니까? 이분은 크리스찬입니다. 기독교인인데도 어때요? 뭐랍니까? 그 하느님이 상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구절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상제 문화는 어때요? 동학 문화에 그대로 나옵니다. 세인이 위하 상제를 여부지 상제 해가지고 내가 상제인데 너는 상제를 모르냐 너희들은. 그 구절. 그런 거 어때요? 똑같이 그 문화, 중국의 문화권도 그렇고 중화 문화권도 그렇고 베트남 문화권도 어때요? 그런 뭔가 영적인 신의 관련된 문화권에서도 한국하고 일치하는 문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어때요? 아까 이제 랑롱과 어우권은 베트남 최초의 고대 국가인 반남국 건국시에 나오는 신화적 인물이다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 양반들이 이야기가 뭐냐면 염제 신농씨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염제 신농씨 잘 보십시오. 도표를. 염제 신농씨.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파란 동그라미 친 게 뭐냐, 염제 신농씨인데 그 라인에서 벌어지는 것이 뭐냐면 바로 중국에서 시조로 받드는 헌원씨, 황제 헌원입니다. 황제 헌원 밑에서 누가 나오느냐? 요임금, 순임금, 요순, 우탕, 문무, 주공. 중국의 역대 성인이 전부 다 떼요. 황제 헌원의 후손들입니다. 어? 그러면 이 종족은 어느 종족이냐? 염제 신농씨가 동이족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땠습니까? 거기서 나간 염제 신농씨의 윗대가 뭐냐면 소전씨인데 소전씨에서 벌어진 계열이 공손씨고요. 거기서 공손씨에서 나온 것이 황제헌원이고 황제헌원에서 누가 나온다? 소금천씨, 동이족의 대표적인 인물인 소금천씨가 등장하고 여러분들 아시는 어떻습니까? 요임금, 순임금, 요순우탕, 문무, 주공이 등장을 합니다. 전부 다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 중국에서 어떻게 해버립니까? 처음에는 자기들은 누구의 후손이다? 원래는 반고씨의 후손들이에요. 한족은 원래 반고의 후손들이 한족인데 그 한족은 역사에 명맥이 없습니다. 없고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그 조상을 어디로 끌어왔냐면 염제 신농씨하고 황제헌원을 끌어와가지고 우리는 염황주손이라는 말을 이제 중국이 근, 근대사에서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지금은 아예 크게 산까지 깎아가지고 염제 신농씨하고 황제헌원이 자기들 뿌리라고 명확하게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어때요? 역사의 진실은 염제 신농씨 황제헌원씨는 중국의 한족이 아니라 동이족의 웅족의 계열입니다. 그, 그러면 역사의 기록이 있느냐? 역사의 기록은 셌고 셌습니다. 알면서도 어때요? 알면서도 중국은 이제 중원은 그렇게 문화 역사가 만들어지고 이번에 동북공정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이 염제 신농씨 후손이 여러분들, 자, 염제에 어떻습니까? 강씨의 후손 중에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누굽니까? 강씨의 후손, 염제 신농씨 강씨가 나오면서 거기 강씨 중에 누가 나옵니까? 치우천황이 등장합니다. 치우천황이 강씨입니다. 여러분들. 그 기록이 중국에 있느냐? 중국 문헌에 나옵니다. 치우는 강씨라고 나옵니다. 그 강씨하고 어때요? 나중에 황제헌원하고 치우천황하고 치우천황하고 황제헌원하고 어떻습니까? 같은 조상인지만 다른 레벨 속에서 어떻습니까? 천자권을 황제헌원이 찬탈하러 들려오니까 치우천황이 어떻습니까? 탕록에서 엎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삼국 사마천이가 사기를 쓰면서 역사를 거꾸로 써버리죠. 어? 황제헌원이 치우를 죽였다고 씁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원래? 원래, 원래는 누가요? 치우천황의 바로 누구죠? 밑에 장군이 치우입니까? 보면 그 양반이 죽었지 치우천황이 죽은 게 아니죠. 그런데 사마천이 사기를 쓰면서 치우를 황제가 죽였다는 식으로 역사를 거꾸로 조작해 써버립니다. 여러분들 묘족이 살고 있는 저쪽에 그쪽 지역 가보시면 큰 바위에다가 치우천황을 읊는 노래가 새겨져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어때요? 뭐가 나오느냐? 치우가 황제헌원을 잡아가지고 어떻습니까? 승리했다는 기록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묘족의 기록에. 음? 그런데 사마천의 사기 때문에 어때요? 거꾸로 돼가지고 치우천황이 역적이 돼버리고 황제헌원이 진압했다는 식으로 역사 논리가 조선시대 유학까지, 유학자들 이해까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알려져 있죠, 보면요. 하지만 여러분들 역사의 진실을 잘 아신다면 이것이 어때요? 원래 배달 환웅시대 때 고시씨, 그 다음에 소전씨, 염제신농씨, 그 다음에 어때? 공손씨, 황제는 요순우탕 문무주공. 우리는 이쪽, 이쪽은 어떻습니까? 어? 염제신농씨의 라인이 또 가면서 거기 또 벌어진 중에 하나가 뭐다? 바로 어때요? 바로 치우천황 강씨입니다. 이런 연결고리 다음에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베트남도 여기에 어때요? 이 신농씨의 후손으로서 바로 베트남이 이제 건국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이 강씨는 또 나중에 들어가 보시면 뭐냐. 강씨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그냥 강씨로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백사십칠 개 지금 밝혀진 겁니다. 이백 강씨에서 이백사십칠 개의 성이 분파가 되어 나갑니다. 분성이 되어 나갑니다. 응? 여기서 여러분도 지금 보시는 건데 치우천왕이고 그 두 번째 사진이 바로 묘족들이 자기들 조상을 모시는 치우천왕상이고요. 그 다음에 그 나머지 그 옆에가 먼저 보면요. 바로 강태공, 강태공의 모습이고 바로 여러분들 마지막에 있는 모습이 바로 우리나라 강씨들 시조인 뭡니까? 고려 강이식 장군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중국의 고씨, 강씨, 노씨, 구씨, 여씨, 장씨, 사씨, 제씨, 채씨, 방씨, 정씨, 허씨, 뢰씨, 역씨, 그 다음에 근융황제의 해령진씨, 절강왕씨 등 어때요? 이런 성이 전부 다 어디서 나갔다? 바로 이 강씨, 신농씨의 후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노씨를 가진 모 대통령이 중국 갔을 때 어디에 들렀다? 신농씨의 사당에 직접 가서 참배를 했습니다. 왜? 자기 조상이잖아요. 성은 지금 노씨지만 그 노씨는 원래 무슨 성이다? 강씨입니다. 강씨. 자, 그런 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자, 잠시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보시면 잘 아셔야 될 게 우리나라에 화산이씨가 있습니다. 화산이씨. 이 화산이씨는 원래 뭐냐? 원래 베트남의 황손입니다. 베트남의 황족인데 어때요? 쿠데타가 일어나는 바람에 어디로 오느냐? 고려로 옵니다. 고려로 나와가지고 어때요? 살아남아가지고 정착해가 성을 받는데 화산이씨예요. 화산이씨. 자, 여기 이제 제가 그 혹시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들 위해서 베트남 우리 이제 분들 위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베트남의 리 왕조가 있습니다. 리 왕조. 개국 황제인 이태조가, 이태조 이공훈이라는 분이 있고 보면요. 자, 이게 이제 화산이씨 시조, 우리나라 화산이씨 시조인 이용산, 이용산이 있는데 베트남어로 리롱등입니다. 자, 베트남 당시 국명은 대월이었고요. 제여섯 번째 황제가 영종입니다. 그 영종의 칠남이죠. 일곱 번째 이제 아들입니다. 자, 그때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육 대 황제의 영종 때 외척이었던 진수도가, 진수도라는 인물이 역성혁명을 합니다. 쿠데타를 합니다. 쿠데타를 할 때 그때 살아남기 위해서 누가 일곱 번째 아들인 어떻습니까? 바로 이용상이라는 분이었대요. 탈출해가지고 고려에 귀화를 하면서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양반들이 뭐냐? 몽골과의 전쟁, 그리고 일본과의 전쟁에 어때요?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그리고 어때요? 두문동 칠십이 인 중에 한 분인 이맹훈이란 분이 바로 화산이씨의 후손입니다. 비록 베트남에 와서, 베트남에서 고려까지 와서 정착했지만 어때요? 이 집안은 어느 집안과 못지않게 어떻습니까? 지금의 우리나라, 어? 몽골과의 전쟁, 일본과의 전쟁에서도 어떻습니까? 목숨을 바쳐서 싸웠고, 또 뭐죠? 바로 두문동 칠십이 인 중에 한 명으로 한 분의 성인을 배출할 정도의 그런 명문가가 우리나라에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화산이 씨가 베트남을 방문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베트남 나라가 막 발칵 뒤집혀 버렸습니다. 왜? 베트남을 다스렸던 고대 왕국의 후손이 왔다는 거예요. 황족에. 황족들이 어떻습니까? 베트남을 왔으니까 베트남이 뒤집어지죠. 공산주의 뭐 이런 걸 떠나서. 그죠? 그런 행사 사진이 여러분들 인터넷을 검색해 보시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고인돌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전개되잖아요. 화산이씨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인도네시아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너무 많은 걸 할애 드릴 수가 없어서. 인도네시아는 지금도 고인돌을 만들어서 장례식을 하는 나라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은 지금 인도네시아에 있는 숲속에 있는 어때요? 옛날의 고인돌이고요. 옆에 있는 첫 사진은 뭐냐면 지금도 어떻습니까? 고인돌을 만드는 형태고 저기에 사람들이 삽니다. 삽니다. 그거는 인터넷 여러분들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많은 소개되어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자, 베트남을 이어서 인도네시아의 고인돌이 이제 분포한 라인이 로드가 형성되고요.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 보르네오의 섬에 있는 바투리옹이라는 그쪽에 어떻습니까? 고인돌의 모습입니다. 자, 나름대로 어떻습니까? 한국의 고인돌과 흡사한 모습의 고인돌이 말레이시아에 저렇게 존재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뭐냐? 자, 이게 남부 수마트라의 고인돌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 집 앞에 어때요? 고인돌이 만들어져 있죠. 자, 수마트라의 고인돌이 저리 모습이 있고, 또 뭐가 나오냐면 이게 뭐, 뭡니까? 제천단입니다. 어? 이게 뭐냐? 이게 동북아시아, 또 전 세계 가다 보면 초기 문화의 하늘의 제사 문화는 제천단이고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보시면 삼 단의 형태입니다. 삼수문화고 보면요. 이런 것이 지금도 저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고인돌은 파피, 파퓨 뉴기니아의 고인돌입니다. 뒤에 이 부분이 고인돌이죠. 뒤쪽에. 지금 이 친구가 놀고 있는데 그릇 들고 장난 놀고 있습니까? 그 뒤에 뒤에 고인돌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고인돌이 파피 뉴기니아에도 존재하고 있는 것은, 이쪽에는 어때요? 고인돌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연구의 결과도 없고 찾으려는 자료도 없어요. 참 이거 한 개 찾는데 힘들죠 보면요. 이렇게 이제 고인돌이 있습니다. 존재하는 거. 그 다음에 뭐죠? 오스트레일리아 저 밑쪽 그쪽에 있는 뭡니까? 고인돌입니다.
자, 형태가 크죠. 규모도 크고. 자, 이렇게 쭉 고인돌 형성되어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앞에 보시면 돼요. 다시 이제 첫 라인을 쭉 가보겠습니다. 가보시니까, 아, 자, 어떻게, 자, 정리해 볼까요? 다시 이제 그림을, 첫 그림을 쭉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니까 돼요. 자, 여기서 동남아 지도를 쭉 보시면 돼요. 동남아 지도를 보니까 지금 일본, 우리, 이게 우리나라의 강역, 남북한, 그 다음에 만주, 삼성 쭉 돌아서 돼요. 산동반도 밑으로 쭉 끌어서 어때서 지금 어떻습니까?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파푸아뉴기니아, 오스트레일리아까지 어떻습니까? 많은 분량을, 물론 많은 분량 있을 수 있지만은도 찾아놓은 사진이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보여지는 한정된 사진만 보여드렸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다? 하나의 라인이 형성되어 있다. 뭐죠? 로드입니다. 길. 옛날에는 이 길이 뭐죠? 바닷가를 통하는 길이겠죠. 보면요. 바다. 왜? 가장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수단이니까, 자, 연안 지역을 타면서 어떻습니까? 이동했다는 흔적을 느낄 수 있는 고인돌의 분포 지역이 동남아시아하고 호주 쪽에까지 연결고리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제 세계 무대를 인도라든지 쭉 가면서 충격적인 내용을 여러분들께 더욱더 소개를 드리고, 오늘 고인돌 강좌 동남아시아 편, 베트남, 말레이시아 편은, 호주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